안녕하세요, 빵글입니다. 테란전입니다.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. 빵빵. 테란전은 테란전은 그래도 제가 좀 좋아하는 게, 제가 Stargate, 그러니까 그 우주관문 유닛을 잘 못 쓰거든요. 근데 되게 테란전은 로보틱스를 로보틱스로 많이 시작해도 괜찮아가지고. 아, 또 말하다 보니까 또 실수했네. 에라이, 괜찮아. 사소합니다. 오케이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증폭. 증폭 걸어주면서 그 다음에 꾸준하게 아, 탐사정을 찍어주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파-, 일꾼은 가스에 넣어주고, 가스 하나 더, 또 하나 더, 이렇게 세 마리를 넣어주고, 지금 나오는 건 앞마당에 넣어주면서 정찰도 한번 확인해줍니다. 자, 아, 이 더러운 짓 하네 왜. 아, 왜 이래. 하여간 테란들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괜찮아요? 아, 팽빡치네 진짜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로보틱스 하나 올려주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 추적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pylon 하나 짓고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거 뭐야, 파수기 하나 찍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뭔가 좀 수상하니까 뭔가 좀 쎄하거든요? 저거 하나 지을게요. 배터리. 배터리 하나 짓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관문 하나 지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군 앞으로 옮겨주고, 빵, 빵. 그 다음에 추적자 하나 뽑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그 다음에 그 재련소, 재련소 하나 지어줄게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 이거 불사조로 정찰 하나 보내고, 그 다음에 얘도 보내고,
전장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그 다음에 그 황혼의회, 황혼, 황혼의회도 하나 보내주, 찍어주겠습니다. 자, 얘 지금 뭐 하려나?
교전 개시.
뭐 하죠? 일단은 가스 올려주고 방업 하나 찍어주고요. 그 다음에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그거 거신기지 하나 올릴게요. 거신으로 갈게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아, 뭐야, 왜 안 지워졌어? 여러분 아까 보지 않았어요? 제가 올린 거? 오, 야, 얘 뭐 온다. 뭐 오나? 뭐 오나 보다. 배터리, 배터리 하나 더 짓고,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뭐가 오죠? 지금?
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그러면 뭐가 오니까 일단 빠르게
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
거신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내 목숨을 알려라.
괜찮아요? 여기서 역장으로 끊어먹기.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서 역장으로 끊어먹으면 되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제 곧 거신 나오니까 바이. 수고. 까불어. 어?
원하는
이제
공원은
역공. 역공 가야죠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내 능력을 원하는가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원하는 바를 말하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원하는 바를 말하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베스핀 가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보여주자. 내 목숨을 아유해. 목소리. 나는
영원히 섬길
아무도 모르게.
일군 다 잡았죠? 아, 근데 이거 왜 날, 왜 날라가 있냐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아유해. 현명한 선택이군. 좋다.
나 아담
우리는 어둠과 공원.
연구 완료.
시계 목소리다. 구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내는 공원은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 우리는 어둠과 원하는 바를 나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대 나는 나는 월식의 목소리.
업그레이드 완료.
어둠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내 능력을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마?